이 정도 크기의 얼굴에 눈과 코의 위치 및 비율을 같이 잡은 후 코 부분 그리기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얼굴 가운데에 정중선을 표시합니다. 정중선은 미간 중심에서 턱까지 연결된 정가운데의 기준이 되는 선을 이룹니다. 눈썹의 위치를 찾아 눈썹 연결선을 표시합니다. 눈썹 연결선은 정중선과 직각입니다. 눈썹의 위치와 두께를 대략 잡아줍니다. 눈두덩의 넓이를 관측하여 윗꺼풀의 위치를 짐작해 표시합니다. 눈의 영역을 대략 짐작해보고 얼굴 경계와 비교하여 눈폭을 임시로 결정합니다. 눈의 기준선을 표시한 후 눈폭의 사이에 있는 정중선의 위치를 확인 및 수정합니다. 눈폭 전체를 삼 등분해서 표준 비율로 만듭니다. 일단 눈과 미간을 같은 크기로 잡았습니다만 실제 대상은 표준 비율과 맞지 않을 수도 있겠죠. 대상을 관측하여 미간 사이를 더 넓히거나 좁혀서 닮게 조정해 맞춰줍니다. 눈은 이전 영상에서 몇 번 했었으니 여기서는 바로 코 그리기로 넘어갈게요. 눈과 미간의 경계를 찾아 옅은 선으로 표시합니다. 미간과 코의 경계, 꺾임 위치를 체크합니다. 눈의 가로중심선 근처입니다. 눈 밑에서 코끝까지 공간을 짐작하여 코의 위치를 임시로 잡아봅니다. 차후에 확인 과정이 있으니 부담없이 훈련 삼아 감지해봅니다. 각각의 눈 밑에서 코까지 거리를 관찰해 확인 수정합니다. 사진에서 눈 사이즈를 잰 후 코 길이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재서 확인하면 사진과 같은 비율로 그려낼 수 있습니다. 눈 안끝에서 그대로 내려그어 일단 기본 코폭을 표시해 둡니다. 사진에서 눈끝과 코폭을 비교하여 파악한 다음 그림에도 적용합니다. 콧망울과 비교하여 코끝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뭉툭하니 꺾이는 부위라 두툼한 선으로 표시합니다. 코끝의 위치와 크기가 정해지면 코끝을 기준으로 비교하며 주변 형태를 그려줍니다. 콧등도 뭉툭하게 꺾이니까 부드러운 선으로 표시합니다. 코끝 중심과 인중 중심을 연결한 코밑 중심선을 체크해 균형을 잡고 양옆의 콧구멍을 대략 표시합니다. 주변과 비교해가며 콧구멍의 위치와 크기를 가늠해 형태를 잡아줍니다. 코 밑 경계는 굴곡진 부분이니 중첩선으로 부드럽게 그려주세요. 확정된 콧구멍과 비교하며 코끝 경계를 정리합니다. 빛 방향을 파악하고 어둠 영역을 표시합니다. 뭉툭하게 꺾이는 곳은 두툼한 중첩선으로 캐치. 미간은 눈썹 쪽으로 가면 두께가 사라지니까 점점 퍼지면서 흐려지게. 굴곡은 부드럽게 풀어주는 선으로. 콧등 중간이 다소 두터울 수 있는데요. 코뼈가 높은 사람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코뼈가 높은 경우는 매부리코처럼 굴곡이 있기도 합니다. 옅은 명암은 화장지에 묻어있는 연필가루만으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명암의 경계나 사라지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크게 꺾이는 명암의 경계를 강조해주면 입체감이 부각됩니다. 콧구멍은 피부가 말려 들어가 동굴이 된 부분인데요. 윗부분은 급격히 말려있기 때문에 경계가 예리하지 않을 정도로만 중첩된 부드러운 선으로 그어줍니다. 그래도 단절돼 보이면 위쪽으로 중간톤을 살짝 넣어주세요. 콧구멍 안쪽 동굴 깊은 곳은 어두울 테니 라인을 진하게 그어주고요. 동굴 바깥쪽 경계는 안쪽보다 흐리게 해주세요. 둥글게 굴곡진 부위는 중간톤을 넣어 부드럽게 해주고요. 어둠 속에서 밖으로 나오는 경계는 형태선도 점점 약하게 빼줍니다. 깊은 곳은 짙게 칠해주고 밖으로 나올수록 옅어집니다.
코끝 아래는 둥근 입체니까 경계 위쪽으로 살짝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코끝 아래에 그늘이 생기고 그림자는 경계 쪽이 진하고 멀어질수록 흐려집니다. 콧망울 경계는 둥글게 넘어가니까 중첩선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 콧망울 아래는 인중과 굴곡지게 연결되어 있으니 부드럽게 톤을 풀어주세요. 둥글게 넘어가는 콧망울의 입체감을 표현하기 위해 경계 쪽을 좀 더 어둡게 하고 올라오며 밝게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명암이 중요합니다. 화장지나 면봉, 찰필 등 보조도구를 사용하면 좀 더 수월합니다. 뭉툭하니 꺾인 부분은 경계도 두툼하게 표현해주세요. 굴곡은 경계선에 중간톤을 넣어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두께가 얇아질수록 퍼지면서 흐리게 표현합니다.